안녕하세요. 이번 최신 뉴스는 트롯 챔피언'에 참가 통보 후 오늘 황영웅 회사는 로비에서 사무실까지 꽃다발 선물 가득 응원 현수막을 들고 게이트 앞에 모인 팬들 황영웅 폭풍오열 이런 느낌 처음이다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 우승 후보입니다. 그러나 황영웅은 과거 폭력과 관련된 몇 가지 문제에 봉착해 시청자들과 피해자들에게 사과한 뒤 프로그램에서 하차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아침 황영웅의 회사 앞에서 난장판이 벌어졌다고 한다. 수백 개의 꽃다발이 회사문 앞에 짧게 놓여 있었다 뿐만 아니라 황 씨에게 꽃다발과 함께 편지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팬분들이 황영웅 씨에게 선물해주신 거예요. 이 장면에서 황영웅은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렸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돌연 탈퇴했음에도 황영웅은 여전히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7일 방송된 불타는 트롯맨은 결승 1차전에서 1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던 황영웅이 빠진 톱7이 결승 2차전을 벌였습니다. 우승을 차지한 손태진은 남진의 상사화를 부르며 심사위원들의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2위는 신성, 3위는 민수현, 4위는 김중현, 5위는 박민수, 6위 홍공은, 7위는 에녹이 차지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대한민국을 트로트 열풍으로 물들인 TV조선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을 만든 서예진가 회사를 나와 독립 제작사를 차린 내놓은 프로그램으로 시작부터 화제가 됐습니다. 시청률 조사회사 내순코리아에 따르면 첫 회 시청률은 8.3% 비즈 상파 유류가구로 MBN 역대 예능 가운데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했습니다. 출연자 가운데 황영웅이 독보적인 인기를 얻으며 프로그램도 화제가 됐지만 과거 폭행전과와 학교폭력 의혹 등이 잇따라 터지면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